중대장실 가서 시킨 대로 얘기해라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서 뭐라고?
갑자기 예초기 날이 혼자 돌아서 심진호 일병 손을.
그래! 일구야, 나 씨, 가서 쓸데없는 소리 하고 그러면 전역할 때까지 지옥일 줄 알아.
예, 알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와.
죄송합니다. 제가 솔직하게 얘기했어야 됐는데 거짓말을.
중대장이 그 말을 믿겠어?
아는데 너무 무서워서 또 때리고 괴롭힐까봐. 죄송합니다, 심진호 일병님. 솔직하게 말 못해서 죄송합니다.
아니야, 내가 너였어도 그랬을 거야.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미안해하지 말고 대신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땐 너도 나처럼 해.
저 진짜 저 후임 생기면 심진호 일병님이 해주셨던 것처럼 저 진짜 진짜 잘해줄 겁니다.
병장이 된 최일구.
아, 제가 가겠습니다. 제가 분대장이지 않습니까?
야, 잊지 마라. 너한테 분대장은 나였으니까.